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선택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리뷰 스케치입니다. 요즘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난방비도 아낄 수 있고 전자파가 발생하지 않아 인체에도 무해한 탄소매트를 찾는 분들이 많아졌는데요. 하지만 시중에 출시된 탄소매트의 종류와 브랜드가 다양해 어떤 제품을 골라야 할지 고민 많으셨죠? 이번 영상을 통해 후기와 성능 등을 고려하여 가성비 픽에서부터 프리미엄 픽까지 리뷰 스케치에서 선정한 탄소매트 추천 베스트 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재 가장 인기 많고 성능 좋은 탄소매트 추천 베스트 사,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리뷰 스케치가 선정한 첫 번째 가성비 픽은 멜로우 사 세대 탄소매트입니다. 영상 제작 시점에 정가 대비 사십오 퍼센트 할인한 십만 원대의 초특가로 로켓 배송이 가능한 이 제품은 탄소매트 특허를 보유한 이십 년 전통의 그래핀 탄소매트 전문 업체인 멜로우의 사 세대 탄소매트입니다. 친환경 소재의 고급스러운 원단을 사용해 백 퍼센트 국내 생산 수작업으로 제작하여 내구성이 우수하고 품질도 좋은 반면 가격은 저렴해 가성비가 좋은 탄소매트로 인기를 모으고 있는데요. 구십 점 구 퍼센트의 원적외선 방사율로 복사열이 피부겉뿐만이 아니라 피부 속까지 깊숙이 침투해 몸속까지 따뜻하게 해주고 최적화된 열선 배선 배열로 빈틈없이 온기와 원적외선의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멜로우만의 특허받은 탄소 무작위 열선을 포함한 오중 기능 열선으로 전자파를 차단해주는 이엠에프 인증을 획득하였고 불이 쉽게 붙지 않는 탄소 함유 열선을 적용해 화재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좌우 분리형 난방 시스템을 통해 좌우 온도를 다르게 설정할 수 있어 최적의 조건에서 숙면을 취할 수 있고 낮은 소비 전력으로 이 인용 기준 월 전기 사용료는 약 육천 원에 불과해 전기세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것도 눈여겨볼 점입니다. 이 제품의 리뷰를 종합해보면 전자파 걱정 없이 성능도 좋아 따뜻하게 잠을 잘 수 있어 정말 만족스럽다는 반응이 많고 통째로 빨아쓰는 washable 기능성 탄소 매트로 물세탁이 가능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 좋다는 후기가 많이 보입니다. 십만 원대의 가격으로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함께 가성비 최고의 탄소 매트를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멜로우 사 세대 탄소 매트였습니다. 리뷰 스케치가 선정한 첫 번째 베스트 픽은 장수돌 침대의 washable 탄소 매트입니다. 영상 제작 시점에 정가 대비 사십육 퍼센트 할인한 십오만 원대의 가격으로 로켓 배송이 가능한 이 제품은 삼십이 년 전통의 온열 매트 생산 노하우를 담은 프리미엄 브랜드 장수돌 침대의 washable 탄소 매트입니다. 황제 원단이라 불리는 보들보들하고 포근한 벨루아 원단으로 숙면을 도와주며 따뜻하고 세련된 색상과 디자인으로 침실의 분위기를 더욱 편안하게 만들어주는데요. 전자파 이엠에프 인증을 포함하여 라돈 안전기준도 통과해 전자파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몸에 좋은 원적 외선을 다량 발생시켜줘 건강한 몸을 유지하는 것은 물론 매일 아침을 상쾌하게 맞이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초기 삼십 분간은 급속 모드가 동작하여 더욱 빠르게 온기를 가져다주고 이후에는 일정 온도를 유지해주는 방식으로 작동하며 일반 스타일과 따뜻한 스타일의 두 가지 수면 모드로 편안한 꿀잠을 잘 수 있습니다. 또한 한 시간부터 열두 시간까지 자동 꺼짐 예약 설정이 가능한 타이머 기능은 내 몸에 딱 맞춘 수면의 질을 더욱 높여주고 물세탁이 가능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것은 장수돌 침대 탄소 매트를 선택하는 이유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리뷰를 종합해보면 장수돌 침대의 브랜드를 믿고 구매해 매일 따뜻하고 포근하게 숙면을 취할 수 있어 만족스럽다는 반응이 많고, 전자파 걱정 없이 원적 외선으로 몸이 하루가 다르게 건강해지는 것 같다는 후기가 많이 보입니다. 십오만 원대의 가격으로 장수돌 침대만의 따뜻한 온도를 느낄 수 있는 탄소매트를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장수 washable 탄소매트였습니다. 두 번째 베스트 픽은 꾸민가 오 세대 리얼 탄소매트입니다. 영상 제작 시점에 정가 대비 삼십오 퍼센트 할인한 이십만 원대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는 이 제품은 리빙 전문 브랜드 꾸민가에서 백 퍼센트 국내 자체 생산하여 탄소매트 부문 소비자 만족도 일 위에 빛나는 꾸민가 오 세대 리얼 탄소매트입니다. 식물성 원료의 천연 식물성 원료인 렌징 텐셀과 모달을 사용하여 부드러운 감촉의 안락함을 선사하고 차콜과 베이지, 그레이, 에어메쉬 등 네 가지의 고급스러운 색상의 커버를 추가할 수 있어 침실 공간을 더욱 포근하게 만들어주는데요. 국내는 물론 미국, 유럽, 일본 등 다섯 개국에서 전자파를 구십구 점 칠 퍼센트 차단해주는 전자파 차단 기술 특허를 받아 품질을 인증받았고, 꿈의 소재라 불리는 그래핀을 사용하여 다이아몬드보다 두 배 빠른 열 전도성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수치 갖는 복사열 원적외선을 구십이 퍼센트 방사하여 공명 흡수작용을 통해 체내의 대사 기능을 활성화시켜줘 면역력을 높여주고, 과열 방지 시스템과 과전류 방지 시스템, 온도 제어 시스템 등 육중 안전 확인 센서로 안전을 가장 먼저 생각하였습니다. 또한 하루 여덟 시간 동안 한 달 내내 사용하더라도 전기세 걱정 없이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고, 물 세탁이 가능한 washable 탄소 매트로 항상 청결하게 관리할 수 있답니다. 이 제품의 리뷰를 종합해보면 전기가 흐르는 느낌이 들지 않고 포근한 재질로 따뜻함을 더해줘 숙면을 취할 수 있어 만족스럽다는 반응이 많고, 퀸사이즈의 침대 매트리스에도 크기가 딱 맞을 정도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어 좋다는 후기가 많이 보입니다. 이십만 원대의 가격으로 안정성과 건강까지 생각한 고품격의 프리미엄 탄소 매트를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꾸민가 오 세대 리얼 탄소 매트였습니다. 리뷰 스케치가 선정한 프리미엄 픽은 경동 나비엔 숙면 카본 매트입니다. 영상 제작 시점에 정가 대비 삼십 퍼센트 할인한 삼십만 원대의 가격의 이 제품은 보일러로 유명한 경동 나비엔의 뛰어난 난방 기술로 만들어낸 프리미엄 숙면 카본 매트입니다. 벨로와 극세사 원단을 사용하여 닿는 곳마다 부드럽게 감싸주는 느낌으로 수면을 한결 더 편안하게 해주고, 나비엔만의 영 점 오 도씨 정밀한 숙면 기술을 통해 개운한 아침을 경험할 수 있는데요. 전압이 낮은 직류 전기를 적용하여 전자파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분리형 어댑터를 통해 전자파로부터 더욱 안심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과열 및 화재를 원천 차단하는 헵타코어 열선 구조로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고, 온도 변화를 감지해 내가 설정한 온도에 빠르게 도달하는 스마트 히팅 시스템으로 과열 걱정 없이 최적의 온도를 유지해줍니다. 또한 카본 성분이 함유된 열선에서 방출되는 원적외선으로 복사 난방이 이루어져 몸속 깊숙이 온기를 전달해주고, 슬립 케어 시스템을 통해 나비엔 스마트 앱으로 언제 어디서나 나만의 수면 패턴에 맞게 최적화할 수 있는 것은 경동 나비엔 탄소 매트를 선택한 분들만의 특권입니다. 이 제품의 리뷰를 종합해보면 부모님께 선물로 드렸는데 따뜻하게 잘 주무셔서 건강한 아침을 맞이한다며 만족스럽다는 반응이 많고, 전자파 걱정 없이 분리 난방도 가능해 취향에 맞는 온도를 설정해 사용할 수 있어 좋다는 후기가 많았습니다.
삼십만 원대의 가격으로 전자파 걱정 없이 숙면을 취해 건강한 아침을 맞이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경동 나비엔 숙면 카본 매트였습니다. 소개해드린 제품 중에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으셨나요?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여러 제품들을 비교해보신 후에 제품을 구매하셔서 더 많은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리뷰 스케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